예, 서진열대어입니다. 보이시죠? 지금 대형 수조를 지금 주문이 들어온 게 있어가지고 지금 1200에 600에 600짜리 한 개 하고요. 지금 1800에 요 유리입니다. 1800에 600에 350짜리 지금 수조가 두 개가 지금 주문이 들어왔는데, 요 1800짜리 요 유리 있죠. 요거는 발주한 사람이 저희 실장입니다. 또 뭘 또 만들어 달래요. 세팅하고 싶다고. 비단잉어를 갖다가 한 군데다가 다 잡아 놓고 싶다고, 금붕어하고 요거를 제일 끝라인에 600짜리 수조 3개가 나래비로 들어가는 데다가 요거 1800짜리를 갖다가, 예, 어서오세요. 한 방에 잡아 놓고 싶다고 해서 오늘 요거 대형 수조 만드는 거 한번 만드는 김에 촬영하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잠깐만요. 세팅부터 조금 하고, 제가 대형 수조를 만들면은 에너지 소비가 조금 많이 됩니다. 이상하게 그렇더라고. 한 장 한 장 들 때 좀 힘이 필요해서 그런지 몰라도 만들고 나면은 살짝 이렇게 진이 빠져요. 뭐 만드는 시간은 뭐 거의 비슷하게 작은 수조나 큰 수조나 비슷하게 걸리는데, 아마 무게가 무거우니까 긴장을 해서 아마 그렇지 뭐 그런 것 같은데, 아무튼 한번 오늘 일단 택배로 보내야 되는 1200에 600에 뭐야 사이즈가, 잠깐만요. 나도 지금 기억이 안 난다. 잠깐만요. 1200에 600에 600 맞네요. 8T 강화유리로 만들어 달라고 하셔가지고 요 상단에 보강대도 들어갈 겁니다. 배부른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보강대 작업을 해서 만들 겁니다. 그럼 판을 한번 깔아 볼게요. 위에 깨끗하게 털어내고 요 한 판을 다 잡아먹을 것 같은데, 물고기 좋아서 이 사업을 시작했는데 혹은 날 수조를 만듭니다. 물고기는 안에 실장이 있으니까, 요새 실장이 저보다 더 물고기에 대해서 잘 알아요.
저를 뭐 이제 능가했습니다. 내가 물어본다니까? 이 1200 수조가 한 장 한 장이 다 무겁습니다. 그래서 옮길 때 조심하지 않으면은 살짝만 부딪혀도 깨지거든요. 그래서 한 장 한 장. 예, 가세요. 네, 잘 가. 아, 그리고 오늘 토요일입니다. 오늘 10월 18일 토요일입니다. 오늘 마치고 실장하고 저기 다대포 데이트하러 가기로 했습니다. 둘이서 1박 2일로 다대포에. 예, 가세요. 다대포에 데이트하러 갑니다. 1박 2일로, 1박 2일입니다. 오늘 날씨가 딱 기분 좋을 만큼의 쌀쌀함이 오늘 왔어요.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좋아요. 이게 크죠? 유리가. 이게 들 때 이게 이 초인적인 힘이 필요합니다. 아무나 못 들어요. 높이도 지금 600으로 높기 때문에 사이즈 한번 확인 다시 하고. 네, 맞습니다. 네, 맞아요. 이제 시작하기 앞서서 긴장을 풀고 갈게요. 담배 한 대 피고 시작해 볼게요.
왕도 만들어주네.
예, 테라리움.
예.
예.
해보고 싶어서.
아, 요거는 제가 알려드릴게요.
예.
이거 전문으로 하시는 또 사장님이 계시거든요.
예.
집 어디세요, 혹시?
김해입니다.
그러면은, 이쪽으로 가보세요. 이쪽에 가면은 고객님 눈 돌아갈 겁니다. 좋아가지고. <laughs> 열어보이소. 인터넷 좀 열어줘 보세요. 여기거든요.
예, 예.
데이아쿠아라고 여기입니다. 일로 가세요.
연지동. 아, 예, 예.
예, 예, 데이아쿠아 해가지고 일로 가보십시오. 사장님, 손님 보냈습니다.
그래.
예, 맞아요.
괜찮다.
유토 사장님, 손님 한 분 제가 보냈습니다.
갈게요.
예, 글로 가보세요, 한번. 깜짝 놀라실 겁니다, 가면은. 예, 안녕하세요. 어제도 다대포에서 술 먹었는데 오늘도 실장하고 다대포에서 맛있는 거 먹을 것 같네요. 실장이 저보고 데이트 좀 하고 싶다, 하고 싶다 막 이래가지고 오늘 큰맘 먹고, 이 접합, 실리콘이 접합되는 부분을 요거 탈지를 제대로 해야지 실리콘 접착이 잘 돼요. 이 탈지를 제대로 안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접착력이 떨어지겠죠. 그래서 꼼꼼하게 하는데 제가 많은 재료를 써봤는데 신문지가 탈지는 최고 낫더라고요. 그리고 신문지도 오래 묵힌 신문지는 안 되고요. 발행한 지 얼마 안 된 신문이 있죠. 그게 좋습니다. 그게 기름때까지 전부 다 훔쳐가기 때문에 신문지가 다 흡수를 다 시켜주거든요. 근데 신문이 오래돼 버리면은 그런 기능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출판이 얼마 안 된 신문지를 사용을 하는 거죠. 아우, 벌써로 되다. 지금 뭐 유리 한 판 깔았는데 숨이 차네요. 예전에 제가 초기 때 수조 만든 지 얼마 안 됐을 때 제가 제일 큰 수조를 만든 게 2m에 1m에 1m짜리를 수조를 손님이 요청을 해가지고 만들어서 줬었거든요. 그때 12T로 해서 만들었었는데 제가 경험이 없다 보니까 뭐 유리 한 장 한 장이 이렇게 무겁더라고요. 진짜 들기가 위험할 정도로 까딱하면 떨어뜨리면 대형사고 아닙니까? 그래서 한 장 한 장이 무겁길래 긴장을 하고 수조를 다 만들었어요. 어떻게 처음으로 제가 그때 그 대형 수조를 만들었었는데 깔끔하게 잘 만들었어. 다 만들고 보니까 이 수조를 못 드는 거야. 수조를 못 들어요. 뭐 장비가 있어야지 들 건데 이게 두 명이서 붙어도 못 듭니다, 그 수조를. 그래서 만들어 놓고 이거를 어쩌노 어쩌노 하면서 한 일주일을 갖다가 그대로 놓고 고민만 한 적이 있었었어요. 와, 너무 무거우니까는 이거 네 명이서 들라고 해도 이게 겁이 나더라고. 저는 바닥에 유리판으로 이렇게 그 바닥 작업대를 만들었는데 이게 유리판이 수평이 잘 맞거든요, 바닥면이. 그래서 유리판을 뭐 12T, 15T 두꺼운 유리로 그 당시에 바닥면을 만들었는데 유리에 딱 이게 유리판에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, 이렇게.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이걸 갖다가 들어야 될지 난감해 했던 적이 있었었어요. 그 당시에도 보증기간을, 이게 대형 수조다 보니까 저는 보증기간을 두고 그때 당시에는 만들어 줬었습니다. 만약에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6개월 동안 보증기간을 잡고 그 이후에 수조 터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바닥면 수평이 안 맞기 때문에 터질 가능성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고객님한테도 6개월 내에 만약에 수조가 터지면은 내가 전부 다 모든 책임을 지는데 그 이후에 발생되는 문제에 대해서는 책임을 안 진다는 그 각서를 받고 그때 만들어 줬었거든요. 지금 대형 수조 만드는 업체들이 지금 많이 없어졌죠. 그 이유가 감당이 안 돼서 그럴 겁니다. 실컷 만들어 주면은 나중에 문제가 생기거든. 그 뒷수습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팔면서도 그 리스크를 안고 팔아야 되기 때문에 아마 대형 수조들이 전부 다 없어졌을 겁니다. 제가 알기로는 뭐 그랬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할 때는 그 이후로 없어진 것 같습니다. 아유, 막 이것도 무거워가지고. 아무튼 막 접착되는 부분은 이렇게 탈지를 제대로 해줘야지. 제가 저 안에 있는 저 생물관에 안에 설치되어 있는 수조를 제가 직접 다 만들었잖아요. 지금 한 10년 썼습니다. 10년 더 썼죠. 10년 더 쓰니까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실리콘이 경화가 되면서 물이 새는, 하기사 그때 빨리 만들 거라고 야매로 좀 만드는 바람에 그 당시에 초창기에 만드는 수조들이다 보니까 뭐 수조 만드는 노하우도 별로 없었었고 시간이 부족하니까 빨리빨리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만들었던 수조다 보니까 뭐 그래도 10년 썼으면은 오래 쓴 거죠. 지금 실장이 주문한 저 1800 수조도 제가 계속 반대를 했었습니다. 아, 야, 이거니 굳이 600짜리 수조를 3개를 빼서 그 자리에 1800짜리 수조를 넣을 필요가 있냐고 계속 반대를 하고 안 만들어 줬었는데 또 계속 이야기하더라고. 끈질기게 계속 부탁을 해서 몇 달을. 그래서 아, 니 알아서 해라 이라고 일단 만들어 주기만 만들어주고 설치만 해줄 테니까는 니 알아서 그래 해봐라 이라고 주문을 넣었는데 딱 귤이 도착하고 보니까는 생각보다 너무 길어가지고 요 길이가 이 선반 길이가 2m거든요. 그래서 저거 한 개 딱 올리면은 한 개밖에 못 올립니다. 예, 어서 오세요. 예, 예, 어서 오세요. 으아! 예, 어서 오세요. 예, 들어가시면 됩니다. 천천히 보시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은 여자분한테 말씀 주시면 돼요. 와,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한 장에 지금 한 10kg는 될 것 같아요, 지금. 아우, 씨. 딱 맞아 떨어지네요. 미리 이렇게 맞춰보고 방향을 맞춰야 되거든요. 유리가 정확하게 안 맞을 수가 있기 때문에. 또 갖다 놓고 올게요. 잠깐.
이 노안이 와가지고 가까운 게 안 보입니다. 멀리 있는 건 잘 보이는데 가까운 게 안 보여요. 눈 초점이 안 맞아. 눈 조리개가 고장이 났나 봐요. 나이가 들어가지고. 됐고요. 마저 한 판 더. 정확하게 간격을 이제 눈으로만 봐도 정확하게 간격에 맞게 테이핑이 됩니다. 오래 하다 보면은 유리 두께에 따라서 프로페셔널 한 거죠. 5T에 맞게, 8T에 맞게, 10T, 12T에 맞게끔 맨날 수조를 만드는 게 일이다 보니까 유리 두께에 맞게끔 정확하게 테이프를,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입니다. 지금 오픈 채팅방에 꽤 많은 분들이 지금 계속 입장을 하시고 계시는데요. 나중에 제가 인원수 많아지면은 입장하시는 분들 제재를 할 겁니다. 들어올 수 있는 입장 인원이 한정돼 가지고 들어오지도 못할 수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요, 얼마나 좋겠냐마는, 하여튼 입장 안 하신 분들 들어오세요. 들어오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, 그거. 아마 다음 주 중으로 제가 한번 폭탄을 던질 것 같은데, 나중에 하지 마시고 입장하시고 기회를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일단 다 마스킹은 다 했습니다. 다 했고, 요거 맞는 노즐로 바꾸고, 바로, 어떤 분들은 왜 이런 싸구려를 쓰냐고, 폼도 안 나게 싸구려를 쓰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한 번씩 계시더라고요. 저 처음에 수조 만들 때는 요거 실리콘 건을 비싼 거를 사용을 했었습니다. 아, 예, 어서오세요. 비싸고 폼 나는 거를 사용을 했었는데, 근데 요거 2,000원짜리거든요, 건이. 근데 요거를 갖다가 사용하는 이유가 일단 가벼워서 편합니다. 가벼워야 피로도가 덜하거든. 두 번째가 막 쓰고 막 버릴 수가 있어요. 이게 수조, 생물관에 갖고 들어가는 경우가 한 번씩 있기 때문에 녹이 막 쓸거든요, 쇠 부분이. 그래서 좋은 거 사도 시간 지나면은 녹이 쓸어 가지고 큰 의미가 없더라고.
그리고 좋은 것일수록 무게가 무거운 경향이 있어 가지고 제가 이 최저가, 이 최고 저렴한 이 제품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제가 실장 좀 부를게요. 유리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조금 잡아, 혹시나 모를 사고를 대비해서 좀 잡아줘야지. 옆에서 실장 좀 불러서 시작을 해볼게요. 김 실장 잠깐만. 일단 실장 불렀습니다. 잠깐만요. 일단 실리콘을 쏘고 시작을 할게요. 이쁘게, 아, 이뻐요. 실리콘이 아주 이쁘게 잘 들어갔어요. 마음에 듭니다. 이 자화자찬이 아니고 제가 수조를 조금 잘 만드는 유전자를 갖고 있나 봐요. 쉽게 쉽게 이렇게 만드는 것 같이 간단한 것 같이 보여도 이게 간단한 게 아니거든요. 근데 이때까지 제가 처음에 초보일 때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거든. 불량이 난 적이 없습니다. 한 번도. 이쁘냐 안 이쁘냐 그 차이지. 이쁘게 마감이 됐냐 안 됐냐 그 차이였지. 이렇게 에어가 찬 부분은 밀어줘야죠. 실리콘으로. 실리콘 묻었다. 손에. 저 수조 만들면서 실리콘 손에 묻는 걸 안 좋아하거든요. 거의 실리콘을 손에 안 묻히고 작업을 하는데 한 번씩 묻으면은 아주 이 자존심이 상하고 불쾌합니다. 살짝 묻었어요, 손에. 프로페셔널하게 끝났습니다. 실리콘만 걷어내고.
지금 이 스마트폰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2%밖에 안 남았네요. 카메라 좀 바꾸고 다시 켤게요. 카메라 바꿨습니다. 좀 화질이 아까보다 조금 구리죠. 이게 최선의 화질입니다. 제 폰인데 좀 차이가 좀 나죠. 저 안에 좀 실링하고 하면은 이제 끝이에요. 높이가 600이기 때문에 의자를 밟고 올라가야 해요. 제가 좀 작은 키는 아닌데 제가 190 조금 안 되거든요. 이 깊이가 지금 60cm짜리 깊은 수조라서 그냥 서가지고는 팔이 안 들어갑니다. 다 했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 했습니다. 보시면은 깔끔하게, 그죠? 아주 깨끗하게. 예, 안녕하세요. 깨끗하게 시공됐습니다. 대표 잘 됐죠? 그리고 나머지 작은 수조, 또 남은 공간에 또 작은 수조 하나 주문받아 놓은 거 한 개 올려놓고 그렇게 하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